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루나짱tv 어, 보조 티켓을 얻어가지고 지금 게임 하겠습니다. 아, 제발 유아리 어제처럼 금손, 금손처럼 제발 금손, 제발 금손을 밀면서 제발 제발. 아, 에스알, 아, 치카 실초. 아, 치카, 치카 실초. 아, 리코, 리코야. 아, 짜증나. 그래도 치카 얻었다. 그래도 에스알 치카는 얻었다. 그것만 행운이야. 아, 네. 아, 빠바바바바 빠바바바. 안돼, 내 행운이 다 날라갔어. 아, 진짜. 바이요.